요한계시록 12장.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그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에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그 그 꼬리가 하늘의 별삼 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어, 용이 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어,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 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함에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어, 하나님께서 예배하신 곳이 있더라. 음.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음. 큰 용이 내 쫓기니 옛뺑곧막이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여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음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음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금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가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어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는 자곧 어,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들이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 어린 양의 피와 어 자기들이 증언하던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이 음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가는 자들은 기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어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어, 남자를, 낳은 여자를 어, 박해하는지라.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 지라그 여자가 어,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어, 그 뱀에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어, 여자의 뒤에서 어, 용이 그 입으로 물을 강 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어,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열어 어, 용이 토한 물을 삼키니 어, 용이 어, 여자에게 분노하여 어, 분노하여 돌아가서 어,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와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